수원 수열 문제입니다. 에스엔이라는 녀석을 일부터 n까지의 합이다 라고 했어요. 그럼 에스엔은 어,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쭉 가다가 n까지 더한 거, 이걸 에스엔이라고 할 수 있죠. 이게 이분의 음, n의 n 플러스 일 이 되는 거야. 그때 에스엔의 상용로그를 잡아서 거기다 가우스를 씌웠어. 그럼 얘는 에스엔의 상용로그의 지표라고 할 수 있죠. 가우스 씌웠으니까 그 녀석의 정수 부분을 읽어야 되죠. 근데 너의 지표라는 건 네가 이거, 이 녀석의 지표가 담당하는 건 에스엔의 자릿수 담당이지. 되셨나요? 음. 자, 에스엔의 자릿수, 즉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의 자릿수 가지고 문제풀이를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n과 에스엔에 대해서 처음에 n이 일이다? 그럼 여기 n 대신에 일 넣어서 에스엔은 일이죠. 어차피 한 자릿수지. N 대신에 이 갖다 집어넣으면 여기 n 대신에 이 집어넣으셔서 삼 나옵니다. 아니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n이 이라는 건 이까지의 합이지. 일 더하기 이를 의미하는 거야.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고요. 삼 집어넣으면 몇 되겠어요? 당연히 육이 되겠죠? 괜찮나? 자, 이런 식으로 쭉 가다가 n 대신에 사가 들어가면 그때 에스엔이 십이 돼요. 됐지? 자, 다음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에스엔의 자릿수만 궁금하단 말이야. 다른 건 뭐 구체적인 숫자 말고, 왜 에스엔의 자릿수에 관한 문제니까. 사부터 두 자리 숫자인데 우리가 몇 가지 집어넣으면 그게 마지막 두 자리 숫자가 될까 생각해 보시면요, 십삼 정도가 딱 맞습니다. 선생님 십삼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찾아요? 네, 때려 맞추는 거야. 에스 십삼 한번 생각해 보자고. 일부터 십삼까지의 합 이분의 십삼 곱하기 십사. 그래서 이게 십삼 곱하기 칠이야. 구십일 되죠? 어, 구십일이고, 그 다음 n 대신에 십사가 들어가면 그때는 백오로서 자릿수가 처음으로 하나가 더 커지는 거야. 이제부터 세 자릿수가 되는 거야. 쭉쭉쭉. 자, 그럼 n과 가우스 로그 에스엔 이 녀석들 관계 한번 볼게. 처음에 가우스 로그 에스엔이 영인 거. 자, 지표가 영이라는 건 에스엔이 한 자릿수임을 의미하는 거죠. 자, n 대신에 내가 뭘 갖다가 집어넣으면 에스엔이 한 자릿수가 될까 생각해 보시면 일, 이, 사 바로 전에 삼까지야. 일 넣었을 때, 이 넣었을 때, 삼 넣었을 때 가우스 로그 에스엔이 영이야. 그 다음 가우스 로그 에스엔이 일이 되는 경우, 너의 지표가 일이다라는 거는 에스엔이 두 자릿수임을 의미하는 거죠. 그 두 자릿수가 되는 건 사부터 오, 육 쭉 가다가 십삼까지죠. 자, 사부터 십삼까지 요만큼이 두 자릿수가 되는 거지. 됐죠?
그 다음 가우스 로그 에스엔이 이가 되는 거. 너가 이라는 건, 지표가 이라는 건 에스엔이 세 자릿수임을 의미하는 거야. 세 자릿수가 되려면 n이 십사부터 시작하죠. 십사부터 쭉 가다가 문제에 이십 번째 항까지만 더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십 번째 녀석까지만. 되셨죠? 그럼 봐봐. 사부터 십삼까지 숫자 총 몇 개 있어? 열 개 있지. 그래서 우리가 일은 몇 번 더하게 되는 거야? 열 번. 우선 일은 열 번 더하시고요. 거기에다가 십사부터 이십까지 숫자 총 몇 개 있지? 그렇지. 일곱 개 있다. 그럼 이는 몇 번 더하게 되는 거지? 일곱 번 더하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요게 십 더하기 십사, 즉 정답은 이십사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번 문제에서 가장 큰 포인트로 잡고 싶은 건 이 표 그리는 아이디어. 표를 그려내서 풀어야 된다라는 거. 자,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. 잘 보세요. 천천히 뭐 여러 번 반복했었던 내용인데 가우스 로그 에스엔에 우리가 n 대신에 일부터 집어넣어가지고 쭉 한번 살펴볼 거야. 처음에 n 대신에 일 넣어. 그럼 에스엔은 일이죠. 그러니까 이게 한 자릿수가 되는 거죠. 어, 한 자릿수니까 얘는 영. 자, 이 넣어요. 에스엔 삼이죠. 한 자릿수니까 또 영. 삼 넣어요. 이거 육이죠. 한 자릿수니까 또 영. 자, 어때? 얘가 같은 숫자가 반복적으로 나오지. 이런 경우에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해서 풀기로 했었니? 그렇지. 표 그려서 풀기로 했잖아. 그래서 이런 구성을 맞춰서 문제풀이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끝.